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OCI입니다. OCI 수급 보시겠습니다. OCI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은 좀 감소하면서 누적 수급은 이제 외국인이 갖고 있고 외국인이 조금 이제 매수세가 들어왔어요. 수급상으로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이제 원체 많이 빠졌으니까 rebounding 정도 나왔다. 수급상으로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거는 이제 다 없어졌어요. 전에 거놨던 건. 그러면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그러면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추세선이 나와요. 그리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쪽에서 당기는 추세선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 하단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여기가 원래 눌림목이었는데 눌림목을 이탈했기 때문에 요 저점이 이제 눌림목이 되겠죠. 그다음에 여기, 그다음에 또 하나 접점을 요, 요, 요렇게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요렇게 네 군데로 나눠요. 그러니까 십삼만 삼천 원, 그 다음에 십이만 오천오백 원, 그 다음에 십일만 육천 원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구간이 십만 칠천 원. 요 세 군데를 이제 지지라인이라고 보-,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현재 상태에서 이제 기본 N장으로 빠지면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못 넘어가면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하세요. 십일만 사천, 아니, 십일만 천오백 원 정도. 그다음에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저항대를 굳이 그자라고 말씀을 드리면 요 돌파한 전고점하고 여기 시가가 같은 구간이에요. 이 양봉에. 그 다음에 이제 요쪽 라인이 저항이 좀 될 것 같아요. 십육만 원, 그 다음에 십사만 육천 원 정도가 저항 구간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 정도 N장으로 보시면 돼요. 그냥 이쪽에서 그냥 바로 당기셔서 이렇게 당기셔갖고 위로 올리시면 이 N장이 나오는 거예요. 현재 상태에서 고점을 만약에 넘어가게 된다면 거래량 실어서 뭐 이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목표치는 나온다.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선이 많아서 좀 죄송하긴 한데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